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아셀, 납달리, 단의 땅, 헛되지 않은 인생, 흔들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달엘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이십사 절부터 아셀 지파의 땅 분배가 나옵니다. 아셀 지파는 경계와 성읍에 대한 설명이 번갈아 나옵니다. 그들의 땅은 비옥한 땅과 어업에 유리한 지중해 연안이었습니다. 아셀에게 주어진 축복대로 풍요로운 곳을 받은 것입니다. 삼십이 절부터는 납달리 지파의 땅 분배가 나옵니다. 납달리의 땅은 스불론, 아셀, 잇사갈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것은 갈릴리 지역 중심부의 비옥한 산림 지역입니다. 사십 절부터는 마지막 남은 단지파의 땅 분배가 나옵니다. 단지파의 경계는 따로 언급되지 않지만 성읍들의 목록을 통해 대략 짐작할 수 있습니다. 유다, 지중해, 베냐민, 에브라임, 므낫세에 둘러싸인 곳입니다. 그런데 사십칠 절을 보면 이들의 경계가 더욱 확장되었다고 했는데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고 차지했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만 읽으면 용맹하여 땅을 더 얻어낸 지파처럼 보이지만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을 보면 가나안의 세력이 너무 강해서 다른 땅을 쳐서 얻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 십팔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레셈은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이라고 언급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땅을 얻은 일은 칭찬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어진 땅이 아닌 다른 땅을 취했으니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은 땅 분배를 종결짓는 단락입니다. 기업의 땅을 나누는 일이 끝나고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들 모두는 땅을 주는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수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땅을 주시는 분은 그 땅의 소유권자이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입니다. 오십 절엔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다시 말해 하나님의 주권을 따른 것이었고 또한 여호수아가 요구하여 얻은 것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갈렙처럼 하나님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에게 그가 원하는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오십일 절은 이 모든 일들이 실로의 회막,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다시 한번 밝히며 마무리를 짓습니다. 요단 서편 땅의 분배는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 갈렙으로 시작해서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로 끝납니다. 그들의 믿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믿은 하나님은 그들을 헛된 인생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높이 들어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에게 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 땅은 믿고 순종하여 들어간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우리에게 이미 임하였습니다. 우리는 장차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삽니다. 우리의 기업의 온전한 실체는 미래에 주어질 것이지만 이미 시작된 나라의 복도 결코 작다고 할 수 없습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건물로 지어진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을 뵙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어 항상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신약의 성전은 말하자면 유비쿼터스 성전으로 업그레이드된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성령의 임재 가운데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산이나 저 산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놀라운 것입니다. 주께서 자신의 떠나감이 유익이라고 하셨는데 성령을 통해 이루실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장래일 우리의 소망을 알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충성하는 사람들은 성령 안에서 그와 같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고 누립니다. 그리고 장차 주께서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을 얻게 될 때 우리는 놀라고 감격하며 기쁨의 찬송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지파와 같이 편법을 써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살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은 신자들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자고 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은혜를 받고 그 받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섬겨 그것을 공로와 조건 삼아 하나님 나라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얻기 위한 공로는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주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십니다. 힘 있는 나라의 영주권을 가진 사람들은 의식을 하든 못하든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지고 삽니다. 그것은 상대적으로 힘이 없는 나라에 갔을 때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자신이 힘입고 있는 것들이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늘 나라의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어떤 나라보다도 견고하며 큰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보다 자신 있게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실수와 실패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덮일 것입니다. 우리의 충성과 헌신은 주께서 드높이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인생을 헛되지 않게 하시니 감사하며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이 놀랍도록 크다는 것을 깊이 새기며 살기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은 백성입니다. 어디서도 부족함이 없고 당당할 수 있게 하셨으니 강하고 담대하여 헌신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